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미얀마 버스에는 승무원이 항상 같이 탑니다. 그래서 지금 물 나눠주고 있고요. 추우면 뭐 담요도 꺼내주고 도착할 때까지 계속 케어를 해줘요.
그리고 비행기 타면 그러면 과자 두 번 줘요.
과자 줘?
응.
<laughs>
가끔 콜라도 줘요.
아, 콜라도 주고, 어, 승무원이 이것저것 다 도와줘요. 저건 토하는 봉지입니다.
에이, 삐삐삐삐. 이거 토할 때 쓰려고.
저거는 어, 어, 토할 때 쓰는 봉지예요. 어, 많이 어, 가끔 하는 사람 있습니다.
어, 토하면 말해. 토하고 싶으면 말해요.
어, 이제 출발하네요.
이거
미얀마는 별 버스를 끊을 때 남자 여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서
음, 여기는 이거 누세면 아직 표가 아직 안 끝나는 거.
음 그래서 여자 내가 여자니까 여자 옆에 앉고 싶으면 그 여기를 이렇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왜 아니야, 여자 여자 남자 남자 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뭐 가끔은 어 그걸 어 스님 자리도 있고 그걸 노리고 여자 옆에 앉는 남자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면 요 앞, 어, 보통은 여자 여자 남자 남자 이렇게 앉습니다.
여기 이거는 맞아요. 음,
여기도 지금 다 그렇게 앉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한국에는 없는 제도인데 특이하죠? 양곤에서 삼십 분만 벗어나도 완전 깡시골이 펼쳐집니다. 가끔 있는 주유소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 논밭입니다, 그냥. 그리고 어, 경험상 이제 도로가 어느 순간 되면 비포장으로 바뀝니다. 양곤 주변이나 이렇게 잘 돼 있지, 어, 산길로 가기 시작하면 아까 봉지 나눠준 거 보셨죠? 어, 예전 미시령 갈 때 그 구불구불한 그런 느낌까지 통과를 해야 됩니다. 또 반디시골은 고산지대라서 더 심해요. 이제 곧 더딩주라 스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전에 많은 기부를 받아야 숙제를 하겠죠?
중간에 휴게소 말고 이렇게 주유소에도 좀 서니까 화장실 급하신 분들은 잠깐 말씀하시고 내려갔다 와도 됩니다. 표가 없어서 일반 버스를 탔는데 비행기보단 편해요. 올 때는 브이아이피 예매를 해놨으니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갈 때는 이 홍수 때문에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일정 미루느라고. 한 시간쯤 지났고요. 어, 이제 양곤 외곽으로 나왔습니다. 출발한 지 세 시간 지났고요. 이 지역까지 멀리 오니까 양곤에선 잘 터지던 제 핸드폰 아톰이 잘 안되고 오히려 반디께 잘 됩니다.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만큼 왔어요. 저희는 저 위에 빨간 점 보이시죠? 다운지 아래 따지, 따지까지 갑니다. 요 옆이 보면 바로 태국 치앙마이예요. 그러니까 차 타고 치앙마이 가는 거리보다 더 가는 겁니다. 근데 아직 요만큼 왔다는 거, 세 시간밖에 안 돼. 세 시간이나 지났는데 요만큼 왔습니다. 아홉 시간 더 가야 돼요. 가로등조차 없습니다. 고속도로인데 <laughs> 어떻게 보면 미얀마에서 가장 메인인 고속도로인데도 칠흑같이 어두워요. 상대편 차선 차들만 간신히 한 대씩 오고 가는 불빛만 보일 뿐 자리 자체는 그렇게 좁진 않은데 뭐 보이진 않네요. 반디도 한창 자다가 지금 일어났어요. 여동생이랑 통화 중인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입니다. 저희가 그때 바다 갈 때는 두 시간에 한 번씩 서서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그때는 일곱 시간 가니까 지금 이건 네 시간에 한 번씩입니다. 슬슬 좀 견디기 힘들어지고 있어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열 시 조금 넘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버스들이 있고 딱 삼십 분 쉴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가고 밥도 먹고 차 한 잔도 하라는 그런 뜻이겠죠? 정확히 네 시간 십 분 만에 어, 내렸습니다. 야시장 같이 물건을 먹을 걸 팔기도 하고 물건을 팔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 안 온다고 빵빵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식당 가도 이렇게 크게 몇 개나 있네요. 미얀마 휴게소의 밤 풍경입니다. 아무래도 평소보다 좀 더 인파가 많겠죠? 명절 전날이니까. 이런 가게가 한 다섯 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주 큰 규모의, 어, 식당들. 저는 무서워서 뭔가 많이 먹긴 좀 그렇고 반디 야식 먹는 거 구경하면서 차 한잔 할 겁니다. 미얀마 차 한잔 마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음식들이 팔고 있는데 제가 전에 바다 갈 때 먹어봤거든요. 휴게소 음식이 맛있어요. 어, 미얀마 음식들도 팔고 간식들도 팔고 이렇게 저 뒤에도 가게가 더 있고요. 버스 행렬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갈 거예요. 반디가 가는 대로 갈 겁니다. 저 안에도 크게 있죠? 메뉴는 많은데, 어, 영어로도 돼 있으니까 볶음밥, 저는 볶음밥 하나 시켰어요. 조금만 먹으려고. 그리고 되게 빨리 나옵니다. 이 특성상 삼십 분 안에 화장실도 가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어, 이렇게 메뉴도 굉장히 많아요. 아마 금방 나올 겁니다. 저렴하죠? 뭐 비싸봐야 오천 원? 그 정도짜리 시키면은 막 또 아까 먹었던 것처럼 이만큼 나올 겁니다. 막. 반디는 뭐 시켰어? 아, 또 짜, 짜센체. 반디가 제일 좋아하는 짜센체 시켰답니다. 이렇게 그림 보고 시켜도 돼요. 그냥 웬만한 거는 그냥 볶음밥 종류는 한국 사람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아유, 네 시간에 한 번 쉬는 게 쉽지가 않네요. 두 시간에 한 번 쉬는 거는 괜찮았는데,
말고 뭐 오징어
어, 네 시간에 한 번씩 쉬려니까 이거 참. 그러면 좀 있으면은 이제 새벽 두 시 넘어서 두 시 반이나 세 시에 한 번 쉰다는 얘기인데,
케이크도 파네, 케이크.
아유, 많이 먹으면 안 돼, 오빠 여기서. 화장실을 못 가니까 무서워. 시킨 지 삼 분 만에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어, 빨리 먹고 가야 되니까 그렇겠죠? 화장실 갔다 왔는데 벌써 십이 분이 지났어요. 십팔 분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먹어야 되니까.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래? 맛이 어떤지 봐야 되니까. 반디는 늘 먹는 그 짜센책 국물 있는 면 요리 시켰어요.
커피.
차도 한 잔 시켰고 짜센책입니다. 저보다는 반디 많이 먹으라고 시켰어요. 저는 그냥 차 한 잔 밥이랑. 휴게소 음식은 웬만하면 맛있어요. 이런 종류의 볶음밥은 한국 사람 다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커피 한잔하고 반디의 짜센책. 모인가보다도 저걸 더 좋아해요, 반디는. 소매 조심해, 소매. 항상 저렇게 라임을 좀 짜서 먹어야 맛있다고 해요. 신맛이 강하게 들어가서. 저는 이거 밀크티인지 커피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씩 천천히 먹고 맛있습니다. 음, 역시 휴게소 음식은 우리나라랑 좀 다르긴 한데 간식보다는 밥을 먹어요. 워낙 장기간, 장시간 이동을 하다 보니까. 저는 밥만 먹고 커피 마시고 있습니다. 혹시나 화장실이 가장 큰 문제라서 저 하나 때문에 버스가 서면 안 되니까 나머지는 반디가 잘 먹고 있어요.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 많은 휴게소를 보니까 정말 명절 같네요. 저 어렸을 때 제가 전북 장수라는 곳에 한번 갈 때마다 열 시간 넘게 버스 타고 혹은 차 타고 그렇게 갔던 기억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애들도 많고 가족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지금 뭔가 활력이 있네요. 활기가. 평소에 미얀마 스타일은 밥을 굉장히 천천히 느긋하게 먹어야 되는 건데 지금 순식간에 먹고 있습니다. 반디도 급해요. 구 분 남았어요. 이제 계산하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호다닥 먹는 것도 휴게소 아니면 이럴 이유도 없겠죠. 맛있어. 볶음밥도 맛있더라. 다 먹었네. 볶음밥 하나, 국수 하나, 커피 하나, 만 팔천 짠 나왔습니다. 이제 가야 돼요. 오 분 남아서 반디 간식 뭐 먹을까 사가서 타서 먹을 수 있는 거 저기서 안 먹어도 요, 요 근처에서 이렇게 간식 밥을 먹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기가 더 저렴하니까 그렇겠죠, 아무래도. 파파야 무침인가? 파파야? 파파야? 파파야?
어, 뭐가? 어, 거기요?
아니, 이거
아니, 아니. 구아바.
구아바 무침? 반디가 좋아해요. 망고 무침을 제일 좋아하는데 지금 파란 망고가 요즘 안 나옵니다. 이런 걸 버스 안에서 먹거나 들고 다니면서 먹는 게 휴게소 음식이래요.
여기, 여기 그런 거는
음, 이렇게 면 요리도 많이 있고, 어, 이, 이렇게 큰 대형 휴게소는 저도 처음 봐요.
어, 저쪽
저도 휴게소를 한 두 시간에 한 번만 쉬었어도 많이 먹었을 텐데 네 시간에 한 번이라니까 저 화장실에 대한 부담이 좀 심합니다.
어, 저쪽 많이 있네.
요 파파, 아, 구아바 무침은 이천 짯.
구아바, 구아바.
반디가 망고 무침 다음으로 좋아해요.
망고이 없어, 지금.
어, 요즘 망고 안 나오잖아. 그래서 저기도 한 바퀴 쭉 둘러보고 갈 거예요. 아직 버스 삼 분 남았습니다. 삼십 분을 잘 써야 돼요. 그리고 제 경험상 두 번째 휴게소에서는 아마 삼십 분까지는 안 쉬고 화장실만 갔다 오게 한 십오 분, 이십 분 쉴 겁니다.
여기 똑같네. 우와, 사람이 엄청 많아.
이야, 먹을 게 정말 많네. 옥수수도 있고
옥수수도 있.
삶은 계란 같은 것도 많고 꼬치도 있고 거의 뭐 시장에 파는 건 다 있네요. 두리안도 있고. 두리안 갖고 차 타면은 안 되는데. 아, 여기는 뭐 워낙 국민 음식이니까 상관없겠죠. 또 화장실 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면 이런 데서 뭔가를 사가지고 그냥 버스에 타서 먹습니다. 두리안들.
우와.
이야, 두리안들.
우와.
우와, 우리 반디가 좋아하는 두리안 냄새가 아주 그냥 지금 진동을 합니다. 삼십 분이라고 해놓고, 아, 꽁. 삼십 분이라고 해놓고 버스에 갔더니 아직 기사가 안 왔어요. 어, 기사님도 밥 먹고 화장실 갔다가 해야 되니까 기사 맘입니다. 뭐, 한, 이,
오빠 그거 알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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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운전하는 그 아저씨네 그 뒤, 그 세, 두 명, 세 명 있잖아. 다 공짜예요. 여기 다 공짜로 먹을 수 있어.
어, 여기 그, 그게 돼 있으니까, 일로 오면 여기가 팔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늦는 거는,
오빠 오징어 땅콩 거 그거.
어, 한 열 시간 기준으로, 열두 시간 기준으로 이삼십 분 늦는 거는
그거 땅콩 튀김 할머니가 좋아해.
어, 하나 사가 할머니 드리자. 반디 고향집은 워낙 외진 오지라서 이런 거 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시내까지 한 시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사가면 좋아하실 겁니다. 큰 거 사, 조카들도 먹게.
근데 천 원이 조금해. 이거
음, 언제나 가족부터 챙기는 반디예요. 얼만데?
얘랑 아야라마. 사천오백.
<laughs> 그래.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미얀마 어디서 뭘 팔든. 그러니까 부담 없이 여행하시기에는 참 좋습니다. 내 버스를 잘 찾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제 눈에 볼 때는. 네, 반디는 이런 거 기가 막히게 잘 찾습니다. 길도 잘 찾고. 불 켜졌지? 어, 이제 타네. 저렇게 양념 따로, 구아바 따로 줘서 찍어 먹는 거예요. 간식입니다. 휴게소 간식. 저희 이제 이거 먹고 잘 거예요. 내일 아침에는 도착지 따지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일 미얀마 따지입니다. 이제 막 네 시 넘었고요. 어, 아까 열 시에 휴게소에서 한번 쉬고 나서 한 번도 안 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때 많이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히 명절이라 한 시부터 네 시 통금 때 그냥 안 쉬고 쭉 달려왔네요. 안 그랬으면 네 시간 더 걸렸을 텐데 딱 여섯 시에 타서 지금 네 시에 내렸습니다. 여기 스님분들이 어, 반디 데리러 오셨어요. 스님분들에 대한 일화도 반디랑 굉장히 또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골이고 좀 위험하니까 어, 스님분들은 절대 절대 누구도 건드릴 수 없거든요. 불가침이라서. 그래서 직접 오셨어요.
지금 너무 일찍 들어가면 어, 반디 집에 약간 민폐니까 차로 한 십, 십오 분 거리거든요. 어, 밥 먹고 들어가려고요, 스님들하고.
ဟိုမှာကိုးနာရီလောက်မှကျွန်တော်ဖွင့်တာ
아침이라 밥은 안 되고 요 차랑 간식 이런 것만 간단하게 됩니다. 그래도 일찍 열어요. 이 시간에.
ဟိုမှာဝိတ်ကြတာ
이렇게 아침마다 직접 만드십니다. 뭔가 엄청나죠? 지금 새벽 네 시 반 가까워지고 있는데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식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와, 지금은 밤이라 약간 새벽이죠. 을씨년스러운데 내일 낮에 나와 보면 북적북적 할 겁니다. 이 인근 일곱 개 마을에서 딱 이 번화가 하나 있는 거예요. 여기가 학교도 있고. 그래서 어, 좀 잘 되면 여기 학교 옆에다가 반디교실 작게 열어서 여기가 일 호점이 될지 양고점, 양곤이 이 호점이 될지 뭐 그렇게는 모르겠는데, 어, 스님들 여쭤보니까 한국 사람은 제가 지금 최초로, 최초입니다. 여기 온 게. 다른 외국인들은 가끔 예전에 어, 좀 나라가 이렇게 되기 전에 좀 왔었다고 했는, 하는데 한국인은 어쨌든 어, 백 년 동안 없었다고 하니까 이쪽에 작게 한번 하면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 스님들하고 반디의 사연도 있거든요. 스님들이 도와준 덕분에 반디가 한글을 공부할 수 있었고 양곤을 갈 수 있었기 때문에 분명 그런 아이들이 많을 거거든요. 여기도. 음, 한번 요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잘 찾아보고 알아보고 해봐야 되겠습니다. 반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 소! 지금 밤이라 안 보이네요, 잘. 소, 개, 어, 닭은 사연이 있어서 안 키우고요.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 다 지금 일어나서 나오셨어요. 짐 옮기느라 못 찍었는데 옆집 소들, 우와, 한국 소랑 좀 다르게 생겼죠? 동물원에서 본 것 같은데. 아휴, 스님들이 새벽부터 너무 도와주셨어요. 여기는, 이 마을은 스님들이 어떤, 어, 대부, 대부십니다. 대부. 모든 아이들의.